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 한텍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앞전에 음봉으로 하락했던 부분을 모두 회복해주는 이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누누이 이야기를 드렸죠. 자, 외봉 하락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기억하시나요? 지금부턴 한텍이 보여준 의미 있는 상승의 배경을 함께 짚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랑 같이 한텍의 차트 흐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요, 종목이 대응하는 방법, 자, 신규 매수도 어디서 어떻게 좀 진입을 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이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그럼 앞전 영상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 딱 오 초만 보고 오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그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길 바라겠고요. 네, 한텍이 삼만 구천팔백 원 위로 안착을 하면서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오일선의 이평선 저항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이 부분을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오늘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분석했던 대로 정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한텍이 현재 추세를 유지를 해주면서 지금처럼 건강하게 조정을 받아준다면은 다음 목표는 자, 팔월 십구일에 발생이 되었던 음봉 캔들을 일 차적으로 넘어서는 상승이 동반되어질 겁니다. 이게 왜 십구일 날에 음봉 캔들이 중요한가 하고 많이 궁금하시죠? 자, 차트를 조금 크게 보면요. 자세히 보면은 이 구간은 자, 어때요? 자, 과거에도 두 차례나 저항을 받았었던 고점이 되어주기 때문이에요. 자, 보는 것처럼 한텍이 차트상 중요한 저항 구간을 넘어서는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네, 위로는 저희가 저항이 없다는 것을 앞전에 확인을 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넘어서는 상승을 우리가 이 종목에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한텍은 어, 우리가 이 구간에서부터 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는 구간이죠. 여기서부터 어떻게? 자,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노리면서 이 신고가를 노리는 매매로 함께 본 종목이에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같이 봤던 종목이고, 자, 보시면은 이 팔월 이십일 날에 캔들을 보면은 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줘야 하는 구간에서, 그러니까 칼각이라고 하죠. 이 자로잰 듯이 정확하게 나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앞전에 음봉 캔들, 여기는 이 음봉 캔들은 어떻게 이 V자 형태로 한텍의 힘으로 다시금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엄청 강조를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텍의 습관에 대해서 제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매 상승 시마다 이 신고가를 가긴 하지만 어떻게 해요? 고점을 찍고 뚝뚝 떨어지는 이런 습성이 있는 종목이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런 반복적인 패턴은 우리가 종목을 보면서 꼭 기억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역시나 똑같은 패턴이 그대로 연출이 되고 있죠. 반복이 되고 있고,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습관들은 절대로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요. 여러분 트레이딩 할 때는 특히나 매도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매도할 때는 최우선적으로 이런 습관들을 다 체크를 해주면서 차트를 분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한텍은 오늘 시초가가 높게 형성이 되면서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 구간에 이탈하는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해당 구간을 이탈하자마자 바로 투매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음봉으로 길게 다시 한번 조정에 들어가 준 걸로 보여져요. 자, 이 시초가에서, 시초가 자리에서 한텍이 다시 한번 자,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심리적으로 지켜줘야 하는 자리가 사만 육천팔백 원으로 확인이 되고요. 여기서 이탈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다 그냥 갖다 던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트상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쏟아져 내려버리는 이런 현상들이 나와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한텍 자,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갔다 왔으니 이제 끝난 건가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고점 신호가 아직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지수와 받쳐주고 다시 한번 이 종목이 주목을 받게 되면은 한 번 더 반등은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 라인이 일 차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되는 구간 사만 삼천구백 원으로 확인이 되고요. 자, 여기를 지지해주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주게 된다면요. 여러분, 요거는 우리가 짧게라도 좀 이제 반등을 노려보고 어, 단기적으로 이제 좀 트레이딩을 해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만약에 이 일 차적으로 지지가 나와야 되는 구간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요. 자, 여기 사만 이천팔백 원 구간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반등을 위해선 이 한텍이 양봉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힘으로 여기서 버텨줘야 돼요.
그리고 이 오일선 땡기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이런 흐름을 좀 가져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이러한 흐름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진입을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만약에 이 한텍이 지금 우리가 진입을 할 수 있는 구간을 다시 한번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을 체크를 하는 거잖아요. 단기적으로라도. 근데 이런 흐름들을 다 깨고 하락이 나와준다면은 어, 결국에는 이 앞전에 상승했던 이 상승분을 전부 다 토해내고 이렇게 바닥을 다시 한번 이렇게 찍어주고 이렇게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차트가. 그래서 이렇게 W자형으로 쌍바닥을 좀 찍고 요거 땡겨와야겠죠. 요, 여기까지 안 내려가고 이만큼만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서 다시 올라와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린 이 시나리오들 전부 다 기억을 해주면서 종목 트레이딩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텍을 트레이딩 하실 때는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부분들 전부 다 참고해 주시면서 종목 지켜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했던 우양은 지난 이십 일 제가 직접 운영한 소통방에서 이 장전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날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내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죠. 자, 하지만 오늘은 어떤가요? 자, 팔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고요. 역시나 장 전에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장전 관심 종목의 우양 대신 어때요? 자, 지수 상승에 조금 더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네 종목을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중에 이 엔시트로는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우리에게 안겨줬는데요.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시장은 끊임없이 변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흐름에 맞춰서 종목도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자, 하락장에서는 hedging 종목이, 그리고 상승장에서는 시장의 힘을 받는 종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시장의 방향성에 맞는 종목을 미리미리 선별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께 제가 매일 장전 엄선해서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시장의 핵심 종목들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면요, 여러분들도 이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릴 구간이 다시 온다면, 이 매수 타점이 다시 나와주게 된다면요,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제 도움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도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이 한텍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만큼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 이 부담감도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한텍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좋은 수익 내고 남은 만큼 다음에도 이 한텍으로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 천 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아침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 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삼 일 기다렸다 오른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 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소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집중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으로 입장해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일 강부터 구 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십오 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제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이런 데서 이제 돌파 매매 이런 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자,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정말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칠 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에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 마냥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예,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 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어, 재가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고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박스가 나옵니다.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요. 체크하시고 한 번 더 스크롤 내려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성함하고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 중에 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랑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을 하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시는 버튼, 제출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조금 더 빠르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한다면요. 자, 상단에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있어요. 해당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으로 연결됩니다. 네, 여러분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